안녕하세요. 조영근입니다. 꿈보다 해몽이라는 말이 있죠. 꿈보다 해몽이 중요하다는 뜻인데요. 모든 행복한 사람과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이 꿈보다 해몽을 잘한다고 합니다. 이들은 어떤 사실이나 정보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해석을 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취한다고 합니다. 긍정적으로 갖다 붙이기를 하고 긍정적인 의미 부여를 하고 긍정적인 관점으로 전환을 잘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어려움에 처했을 때 헤쳐나올 수 있는 회복력이 상대적으로 강하다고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만나는 수많은 장애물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해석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장애물은 디딤돌이 될 수도 있고 걸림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걸림돌이라고 해석하는 순간 우리는 행동을 멈춥니다. 디딤돌이라고 해석하면 우리는 그 장애물을 딛고 더 크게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맞게 됩니다. 론 프라이라는 긍정적 탐문 이론의 대가는요, 모든 현상에는 부정적인 측면도 있고 긍정적인 측면도 있다. 그중 초점을 맞추는 쪽으로 현실화된다고 했습니다. 긍정적인 측면에 초점을 맞추면 긍정적인 결과가 현실화된다는 얘기죠. 동양의학과 서양의학을 접목한 통합치료로 유명한 하루야마 시게오라는 의사는 플러스 발상을 강조합니다. 플러스 발상이란 모든 것을 긍정적, 발전적으로 해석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는 뇌내 혁명이라는 책을 통해서 우리가 플러스 발상을 하게 되면 뇌에서 뇌내 모르핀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나오고, 이 뇌내 모르핀은 우리 뇌세포의 젊음을 유지시켜주고 모든 성인병을 예방한다. 그런데 그 뇌내 모르핀은 독성이 전혀 없으면서도 마약 모르핀보다 다섯 내지 여섯 배의 효과가 있다고 주장을 합니다. 반대로 마이너스 발상을 하게 되면 우리 뇌에서 노르아드레날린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나오는데, 노르아드레날린은 독성이 매우 강하다고 합니다. 자연계에서 독성이 가장 강한 독이 뱀독인데 그 다음 강한 게 노르아드레날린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하는 말에 대해서 고맙다, 기분 좋다라는 플러스 발상을 하게 되면 내 뇌에서 뇌내 모르핀이 나와서 우리 육체에 좋은 영향을 미치고, 누군가의 말에 대해서 기분 나쁘다고 마이너스 발상을 하게 되면 노르아드레날린이 나와서 우리 육체에 독성을 뿜는다는 얘기죠. 외부의 자극에 대한 우리의 마음가짐이 우리 육체에 좋은 영향을 주기도 하고 나쁜 영향을 주기도 한다는 것이 의학적으로 밝혀진 셈이라고 합니다. 하루야마 시게오는 우리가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은 추상적인 관념 상태에 머무르는 게 아니고 구체적인 물질로 전환돼서 육체에 작용한다고 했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몸과 마음은 늘 대화를 하고 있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플러스 발상을 생활화하는 것이 왜 어려울까요? 아마 이것은 마음가짐 때문일 것입니다. 자, 우리의 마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마음은 수없이 많은 생각들이 거처하는 곳입니다.
우리 조상님들은 오만 가지 생각을 한다고 했습니다. 하루에 우리가 몇 가지 생각을 하는지 미국의 심리학자 세드 햄스테더는 오랜 연구 끝에 오만 내지 육만 가지 생각을 하루에 한다고 했습니다. 문제는 오만 내지 육만 가지의 생각 중에 팔십오 퍼센트가 부정적인 생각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마음의 상태를 그대로 놔두면 부정적인 생각이 압도적이기 때문에 우리 마음 상태는 부정적인 상태로 기울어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부정적인 마음 상태에서는 마이너스 발상이 나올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부정적인 마음 상태를 긍정적인 마음 상태로 바꾸려는 노력이 필요하고 그 노력에 의지가 요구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마음 관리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호흡을 통해서, 어떤 사람은 명상을 통해서, 그리고 각종 수행을 통해서 우리는 마음의 상태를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놔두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알랭이라는 십구 세기 프랑스의 철학자는 염세주의는 기분에서 오고 낙천주의는 의지에서 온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낙천주의자가 되기 위해서는 의지가 필요합니다. 의식적인 훈련을 통한 의지를 통해서 마음의 근육을 키워보는 것은 어떨지요? 감사합니다.